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남은 칠 일 한 주를 예루살렘에서 보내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첫째 날 어떻게 하셨죠? 뭐 타고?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의 반응이 열광적이었지 않습니까? 이튿날 월요일날, 벌써 이제 두 번째 날이에요. 월요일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또 세 번째 날, 삼 일째 화요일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난 계속해서 저와 함께 읽은 말씀과 그리고 제가 전한 말씀을 여러분이 유념하셨다면 주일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가지고 또 월요일날 또 어떻게 하셨고 성전을 다 막 뒤집어 엎어놓으시고 또 화요일날 무화과나무 저주하시고 또 이런 이런 일을 하셨던 것, 여러분 여러분 요 순서 혹시 제가 틀렸거든요. 여러분 바로 잡으세요. 자, 이제 첫날, 둘째 날, 셋째 날이 지나고 넷째 날이 됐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성경은 수요일 날 예루살렘 성 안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행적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 동안 수요일을 무슨 날이라고 부르, 부르, 부르느냐 하면은 이렇게 부르세요. 이렇게 불렀습니다. 따라합시다. 침묵의 날. 무슨 날? 침묵의 날이에요. 침묵의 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이번 사순절에는 침묵을 배웁시다. 제가 이제 이번 사순절에는 침묵을, 그럼 요렇게 이번 사순절에는 침묵을, 자, 이제 조금만 제가 앞에 더 조금만 할게요. 이번 사순절에는 뭐를 배우자고요? 침묵을 배웁시다. 근데 배운다는 거는요, 학습인데 이 학습은 반드시 한 가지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있어야 되는데 훈련이에요. 훈련. 여러분, 우리가 태어납니다. 그러면 훈련하는 게 뭐예요? 걷는 훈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말을 합니다. 말도 훈련에 훈련을 거듭해서 우리가 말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어느 날 몸에 병이 들어가지고 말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만나요. 혀가 굳어버려요. 제대로 말을 못해. 그러면 모든 인간의 지식과 의료적인 체계를 다 시스템을 동원해가지고 묶인 혀를 풀고 말하게 만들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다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에 며칠만 입원하면 근육이 소실돼 버립니다. 여러분, 그때 치료가 마치고 침상에서 환자가 내려오고 퇴근할, 퇴원할지, 퇴원할 쯤이 되면 의사 선생님이 신신당부를 합니다. 예전에 걷던 생각처럼 걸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린애처럼 걸어야 됩니다. 침상에서 내려와가지고요, 잘 내려와서. 근데 그냥 마음은 어른이고 걷던 생각 가지고 터벅터벅 걷다가는요, 다리 온전치 못하게 됩니다. 걷는 것 하나, 말하는 것 하나, 뭐뿐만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운동을 하나 하더라도 전부 훈련을 해야 배우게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해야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이치가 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주 희한하게도, 진짜 놀랍게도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도, 심지어는 물질을 들이면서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신앙에 있어서는 훈련을 안 해요. 신앙생활에 대해서는 연습을 안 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배우려고 들질 않아요. 이상하게도 저항하는 게 많아. 아이, 저건 이치에 맞지 않아. 저거는 논리에 맞지 않아. 아, 저건 과학에 맞지 않아. 아, 저거는 뭐, 뭐, 뭐에 맞지 않아. 아, 그래가지고 저항하고 거부하고 거절하고, 그리고 신앙의 진리에 있어서 훈련을 하지 않아요. 연습을 하지 않아요. 배우질 않아요. 그냥 객관적인 거리에 있습니다. 마치 훈수 주는 것처럼 합니다. 아, 말이야, 공 그렇게 차면 어떡해. 저쪽으로 차야지. 지금 골대가 지금 이쪽에 있는데 왜 저쪽에다 차고 난리야. 계속 훈수를 둡니다. 그러나 본인은 정작 공 한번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축구 잘할 수 있어요? 못해요? 말은 할 수 있어도 축구 경기를, 운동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여러분 깨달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침묵도 마찬가지예요. 침묵도요 훈련하는 거예요. 침묵도 연습하는 거예요. 침묵도 여러분 배우는 거예요. 이번에 사명자회복 축제를 이제 시작하고 보니까, 아, 처음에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부부 부부 이렇게 이제 오는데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했잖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날수로 치면 사 일이잖아요. 근데 첫날 이렇게 만나는데 그분들이 보통 굳어 있지가 않더라고요. 마음이 다 굳어, 표정도 굳어 있고 마음, 느낌이 그래, 느낌이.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이들의 그냥 모든 게 풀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풀어질 때 말한다, 굳어 있을 때 말한다. 풀어질 때 말해요. 풀어질 때. 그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이 그 현장에 저와 함께 있었더라면 여러분도 저처럼 울고 말았을 것입니다. 정말 제가 가슴이 아팠던 건 이거예요. 식사를 점심 식사를 하면서 선교사님 네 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모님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가 있는 데는요 한국말 하는 사람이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우리 목사님하고 나요. 나머지는 다 현지인들이. 그러니까 한국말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부부지간밖에 없어. 근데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 그런데 우리 목사님하고 말이 안 통해요. 여러분, 부부가 함께 사는데 같은 말을 사용하는데 같은 장소에 살고 같은 시대를 살고 같은 문화권을 공유한 사람이 뭐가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계속 말을 안 해요. 말을 잃어버려요. 여러분, 이런, 이렇다는 뜻은 아니에요. 식사하세요. 어, 차렸어? 어, 많이 드세요. 알았어. 잘 다녀오세요. 잘 있어. 갔다 올게. 이런 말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말은 해요. 다시 말하면 의미 없는 말은 해. 그런데 진짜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는 말은 못해. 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침묵은 이런 침묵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참 뭐 여기 정상적으로 앉아 계신데 여러분 중에도 아마 부부지간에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또 부부지간에 살고 있는 분들이 많지요. 어떻습니까? 말 잘 통합니까? 말이 안 통해가지고 아예 말을 말자, 말을 하지 말어 이러면서 침묵하는 사람이 또 한둘이 아니에요. 되게 그런 분들이 보면 분노가 가득 차 있어요. 그런 분들 건드리면 안 돼요. 여러분 옆에 한번 보세요. 눈 감고 계신다고 절대 점잖은 분 아닙니다. 잘못하면요, 압력밥솥 터지는 것보다 훨씬 더 폭발력을 가지고 터져요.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래서 잃어버린 말 말고 아주 의도적으로 침묵하는 것을 훈련하고 연습하고 배우는 계기를 이번 사순절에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침묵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시간이 되는 만큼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겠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이거예요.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멈출 줄 알아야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마지막 칠 일입니다. 이미 주일 지났어요. 월요일 지났어요. 그 다음에 화요일 지났어요. 삼 일 지나갔습니다. 남은 일, 남은 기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기록을 보면 예수님의 행적이 분명치가 않습니다. 그 시간 예수님은 멈추신 것이죠. 아, 지금 멈출 때입니까 지금? 아니, 그 마지막 남은 칠 일 중에 거기다가 일곱 날 중에 한 토막 하루를 몽땅 멈춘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우리가 사는 기준대로 친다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이제 고난의 절정을 향해 치달으시고, 그리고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 쏟으시고, 목숨 다 바치시고 달려 돌아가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이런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일, 대업, 인류 역사상 가장 소중하고 인류의 소망을 제시하고 빛을 제시하고 생명을 제시하는 십자가 구속과 대속의 대업을 감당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하루를 온통 멈추셨어요. 여러분, 한 시간 멈춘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시는 거죠. 근데 전 여러분에게 강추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비우세요. 하루를 멈추세요. 그리고 하루를 의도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갖는 것은 낭만적인 시간이 아니에요. 이상적인 그런 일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중에 야, 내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내 자녀를 위해서 혹은 내 배우자를 위해서 내 부모님을 위해서 내 인생의 문제를 위해서 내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원에 이런 데 들어가 가지고 내가 좀 기도 좀 해야 되겠다. 정작 들어가면요, 기도가 잘 안 돼요. 어떤 목사님이 기도원에 금식하러 갔대요. 근데 금식을 시작하면서부터 눈에 보이는 게 다 먹는 거예요. 가방을 뒤지다 보니까 해필이면 그때 눈깔 사탕 하나가 딱 나왔어. 가방 안에서. 에이, 마귀야, 사탄아. 그래가지고 그 금식을 해서 기력을 잃어버린 그 팔 가지고 사탄아 물러가라는 심정으로 사탕을 문 밖으로 힘차게 집어던졌어. 너, 근데 너무 힘차게 집어던져가지고 문지방에 탁 맞고 튕겨져 오는데 다시 원위치 되던 자기 발 앞에 뚝 떨어지는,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아, 하나님께서 이건 먹고 하라는 거로구나.
그런데 아차, 이게 진짜 마귀 유혹이 있구나. 그래가지고 간신히 극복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정작 한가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온갖 힘을 쏟는 시간을 갖는 그때 우리가 생각하면 막 기도가 은혜가 막 비같이 쏟아지고 막 불이 임하고 이럴 것 같은데 아닙니다. 막막하고요, 적막하고요, 지루하고요, 하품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이에요. 세상 일을 딱 멈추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랑 함께 시간을 갖는 게 즐거우신가요? 그거 연습 한창 해야 됩니다. 훈련 한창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던 버릇을 애들이랑 할 수가 없어요. 손자, 손녀랑 함께 한다고 보세요. 배우자와 함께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의 배우자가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오늘 저 딱 이제 당신하고 나하고 같이 있는 거야. 이게 다른 일 안 하는 거야. 티비 no. 근데 다른 거 뭐 누가 전화가 와도 no. 일 no. 연락이 와도 no. 당신하고 나하고 단둘이 있는 거야. 근데 아마 배우자끼리 이런 말, 야, 또 하던 대로 한다. 또 하던 대로 한다. 정신 차려. 그러지 않으면 서로에게 집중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사람과 사람끼리도, 눈에 보이는 사람끼리도 함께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이미 함께 계세요. 우리 예배를 하나님이 저기 있다 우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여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문제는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지성이 세상에 다 중독이 되고 때가 묻을 대로 묻고 녹이 슬 대로 슬어가지고 이게 지금 안 닦여서 그래요. 그렇더라도 따라합시다. 멈춰야 산다. 한 번만 더요. 멈춰야 큰 일을 한다. 그래서요, 큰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시간 일상에서 아주 딱 떼가지고 비워서 완전히 심심해지고 무기력하게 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 온양온천교회 삼 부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멈추는 것을 훈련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야, 이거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시간이 많이 또 갔네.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원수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살다가 원수 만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왼수가 자식인 사람도 있고요, 왼수가 배우자인 사람도 있고요. 아, 이런 성도님도 봤어요. 아니, 내가 자기가 시어머니 그리고 친정어머니 속을 세겠대. 그랬더니 그 안 갚하는, 안 갚으면 하느냐고 딸이 태어났대. 나 요렇게 말하는 성도님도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가족에게만, 가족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터에도 있고 사업장에도 있고 우리가 사는데 참 원수 같은 사람 만나요. 배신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떻게 말을 합니까? 온갖 안 좋은 말은 다 합니다. 뭐 재수, 운, 그 다음에 뭐 아주 험한 말을 막 쏟아놓습니다. 조금 지나면은 뭐냐면 내가 부족해서, 내가 기도를 더 안 해서, 내가 더 착하지 않아서, 내가 더 훌륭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난다. 그 사람에 대한 원망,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스스로 심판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만나서는 안 되는 것처럼, 원수를 만나거나 배신당하는 일을 경험해서는 안 될 사람인 건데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런데 한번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예루살렘에서 지금 어떤 일을 겪습니까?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두 직분을 가진 사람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결의를 합니다. 근데 군중 때문에, 무리들 때문에 다 보이는 벌건 대낮에 이거는 어렵고, 이거 좀 명절 오기 전에 사람 좀 없을 때 은밀하게 이렇게 처리해버립시다. 이러면서 명절 전에 죽일까 명절 후에 죽일까 요렇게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왼수죠. 눈에 불을 켜고 죽이려고 합니다. 누군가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이를 갈면서 죽이려고 덤벼들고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치가 떨리죠. 그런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 옆에는 누가 있습니까? 지금 슬며시 자리를 비워나가가지고 예수님을 돈 몇 푼에 팔아넘기는 제자 유다가 있습니다. 아직 본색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어떻게 될 거예요? 그 제자들도 모른다고 도리질을 하고 떠날 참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그런 고난과 그런 배신과 그런 위협을 그냥 무슨 특별한 어떤 묘약을 써서, 특별한 비술을 써서 찔러도 안 아프고 배신당했는데도 안, 아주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마약을 잡수신 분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웃을 초에다가 신포도주를 찍어가지고 예수님 입술을 적셔주려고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 거부하셨어요.
죽어가는 사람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나 미안하지만 내가 죽는 거 내가 받아들이니까 나 고통만 없게 좀 진통제, 마약을 좀 세게 놔주시오. 이렇게 요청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뭐 적셔주고 마약을 써주겠다고 하는 것도 거절했습니다. 신포도주가 바로 진통 효과를 나타내거든요. 예수님은 처절하게 버림받은 감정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배신당할 때 그 아주 그냥 복잡한 그, 그 모든 것, 원수를 만날 때 경험하는 이런 아픔, 예수님은 그보다 더한 것을 느끼셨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고통스러우셨으면 이렇게 하셨겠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서 저를 이렇게 버리십니까? 버림받은 심정을 십자가에서 토로하셨어요. 이런 적나라하고 있는 우리의 오감, 이, 이런 신경, 이걸 가지고 다 경험하신 예수님이 어떻게, 어떻게 원수도 품으시고 배신자 제자도 품으시고 도망치는 제자들도 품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신 거죠. 그런데요, 둘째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이렇게 못된 사람들만 옆에 있었던 게 아니고요. 예수님 옆에 마가복음 십사 장 오늘 본문에 이어서 삼 절부터 기록을 보면은 어떤 기록이 나오냐면 예수님이 베다니 문둥이 집에, 문둥이 병에서 나은 사람 집에 머물 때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가 와가지고 옥합을 깨뜨렸는데 그 옥합의 향유의 가치가 삼백 데나리온에 해당해요. 삼백 데나리온은 장정이 일 년 품삯을 한 푼도 안 먹고 안 쓰고 모은 값어치를 말합니다. 근데 이 여자는 장정이 아니에요. 여자로서 그런 가치 있는 것을 향유를 모으려고 그러면은 횟수 계산이 어려웠을 것입니다. 근데 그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예수님에게 부었습니다. 그것을 소위 도유 사건이라 말합니다. 기름을 부었다 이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뚜껑이 열렸어요. 특별히 가롯 유다의 뚜껑이 열렸어요. 왜 저렇게 낭비하느냐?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 아마도 이 여인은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에게 부으면서도 이런 공격을 받으면서 너무 당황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만둬라.
이 여자의 행한 일을 복음이 전달되는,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하고 기념해서 전해라. 이 여자는 나의 장례를 준비했다. 죽을 거 뻔히 아셨어요. 그리고 죽음의 길을 가는 걸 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사랑은 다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면 이 여인의 사랑을 받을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 많이 하지요. 근데 그 기도와 아울러서 잊지 말아야 될 기도가 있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한번 세게 해보세요. 하나님, 제가 사랑받을 줄도 알게 해주세요. 이번에 사명자 회복 축제를 이렇게 하고 또 마치면서 분에 넘치는 찬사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주 참 죄송스럽더라고요. 격려도 많이 받고 은혜 받았습니다. 막 많이 받고 막 이렇게 칭찬을 해주셔. 근데 그걸 못 듣겠어요, 제가. 몇 가지 마음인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거 두 가지. 하나는 이런 마음이에요. 내가 저런 칭찬과 격려를 받을 자격이 있나? 하나님이 받으셔야지. 요런 민구스러움, 죄송스러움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양반이 저렇게 칭찬하는 말 해놓고 후원 좀 해주세요. 그럼 나 어떡하지? 나 거절 잘 못하는데. 요런 경계심 때문에 아니 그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그 말을 담뿍 받아들이질 내가 못하고 있어. 그 사랑을 내가 받아들이질 못하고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비난만 공격만 내가 못 감당하는 게 아니라 사랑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누가 여러분을 향해서 아 자매님, 아 형제님 정말 귀하십니다. 참 귀한 분 제가 이렇게 아주 존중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러면 내 속을 알면은 욕하고 떠날 것이 혹시 이러느냐고 거리를 지키느냐고 정신없지 않습니까? 사랑. 보니까 사랑을 할 줄도 우리가 잘 모르지만 받을 줄도 잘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자식들이 와가지고 아 어머니 이거 좀 잡수세요. 너 먹어. 난 안 먹어도 돼. 그렇게 하지 말라고. 자식이 뭔가 좋은 거 가져, 가져오면 아 나는 안 입어도 돼. 네가 입어. 이렇게 하지 말고 그걸 받으라고요. 근데 솔직히 그게 어렵잖아요. 왜 이걸 해가지고 와? 그러잖아요.
따라합시다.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원수도 사랑할 수 있다. 아멘.